안녕하십니까. 상명대학교 가족복지학과 교수 이금용입니다. 이번 제 강의는요, 노년기 자원봉사 활동에 관련돼서 그 의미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 한번 보시죠. 우리 농부 어르신 너무나도 행복한 모습이잖아요. 예, 전통적인 농경사회에서는요, 재산의 소유권도 집안 어르신인 이 노인들에게 있었고요. 이 어르신이 오랜 기간 동안 이 경험하고 쌓아왔던 이 농사에 대한 어떤 지식들, 이런 것들이 정말 필수적이었죠. 그래서 농경사회에서는 어르신들을 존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그림 어떨까요? 이게 이제 조금 과대한 측면은 있지만요, 현재 어르신들의 노인상은 아닐까라는 그런 어떤 우려를 한번 해봅니다. 일단 신체적으로나 심리적으로 이제 나이 들음에 따라서 위축되는 부분도 있지만요, 이 산업사회로 접어들면서 이제 생산성이 이제 최고의 가치가 되는 거죠. 근데 그러면서 젊은 사람들하고 이렇게 경쟁을 하다 보니 이제 생산성에서 이제 뒤질 수밖에 없으니까 점차 우리 사회에서 이제 배제되는 그런 어떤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100세 시대, 100세 시대에 우리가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이 100세 시대를 맞이해서 우리 한국 사회는 지금 현재 단군 이래로 이렇게 노인이 많아본 적이 없고요. 또 노년기가 이렇게 길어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언제까지 이렇게 위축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까요? 자, 그래서 저는 어떤 새로운 이론 하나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분은요, 영국의 철학자, 사회철학자인 피터 레슬리시라는 분이에요. 제3기 인생이라는 관점을, 이론을 창시한 분인데요. 그러면 이제 제3기 인생이 뭔지에 대해서도 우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피터 레슬릿은 인생을 크게 4단계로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1기, 여기 파릇파릇하게 보이시죠? 1기는요, 출생에서부터 시작해서 이 교육이 종결되는 그 시점입니다. 요즘 같으면 뭘까요? 예, 대학교까지 이제 공부를 하는 그 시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공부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의존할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이 사회 구성원으로서 살아가기 위해서 많은 교육들을 받아가는 그런 어떤 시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2기 인생이 뭘까요? 예, 이제 대학을 졸업했으니까 혹은 공부를 마쳤으니까 이제 취업을 하게 되는 시기이죠. 그래서 취업부터 시작해서 이제 퇴직까지 그 시기를 제2기 인생이라고 얘기합니다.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요, 이 제2기 인생, 취업에서 퇴직 전까지 이 기간이 인생의 황금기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하지만 이 자기의 어떤 직업의 직무라든지 혹은 지위에 따른 어떤 책임감, 사회적인 책임감, 그 다음에 가정을 이루면서 아버지로서 어머니로서의 어떤 이 책임감, 이런 것들에 항상 이 부담감을 갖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제3기 인생 나옵니다. 제3기 인생은요, 퇴직 이후부터 신체 건강한 시기, 그 시기를 이제 피터 레슬릿은 제3기 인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바로 이 시기가 인생의 황금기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른바 자아실현을 할 수 있는 그 시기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제4기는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이제 쇠약해지기 시작하면서 이제 죽음에 이르는 그 시기를 이제 제4기 인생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이 제3기 인생은요, 개인마다 달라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요, 이 3기 인생이 되게 길고요. 그다음에 상당히 풍요롭습니다. 풍성합니다. 혹은 또 다른 사람은요, 제3기 인생이 상당히 짧아요. 그러면서도 상당히 이 활동이나 이런 것들이 빈약할 수밖에 없죠. 개인마다 자기가 어떻게 제3기 인생을 계획하고 내가 제3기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어떤 다짐, 이런 것들에 따라서 제3기 인생의 길이와 그 다음에 그 깊이는 개인마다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부터 제가 저희 부모님 얘기를 조금 해볼게요. 저희 어머니는 댄서입니다. 예. 우리가 보통 이제 제 강의할 때요, 이런 표현을 잘 쓰거든요. 저희 어머니가 댄서예요 라고 하면은 강의 듣는 사람들이 깜짝 놀랍니다. 대학교에서 엄마가 댄서야? 예. 댄서는 댄서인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런 댄서는 아니십니다. 사실 저희 어머니는요, 초등학교 교장 선생님으로 은퇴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교직에 계시고요. 뭐 장학관도 하시고 교장으로 이제 은퇴를 하셨는데, 은퇴하기 직전에 은퇴한 이후에 내가 뭘 해야 될 건가를 좀 고민을 많이 하셨나 봐요. 그래서 같이 은퇴하시는 교장 선생님들, 이제 여자 교장 선생님들하고 막 논의를 하다가, 그래, 스포츠 댄스를 한번 해보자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신 거죠. 근데 여러분들 어때요? 지금은 스포츠 댄스가 이제 스포츠잖아요. 건전한 스포츠입니다. 하지만 이전에는 뭡니까? 예, 조금 사회 어두운 면에서 뭐 차차차 돌리고 돌리고, 그죠? 뭐 캬바레 뭐 이런 그 단어들을 연상시키잖아요. 그래서 조금 주춤하신 거죠. 그래서 이제 저한테 전화를 하십니다. 이제 제가 이제 이금용이잖아요. 집에서는 용이라고 부르시는데, 용아, 근데 저한테 이 전화하시는 이 톤이요, 저희 어머니는 보통 때는 상당히 씩씩하게 말씀을 하세요. 그래, 그랬어. 그래, 잘했다. 이러는데 그날따라 이상하게 말꼬리가 내려가는 거예요. 용아 하고 내려가는 거죠. 뭔가 있다라고 전 짐작을 하고 어머니 얘기를 듣기 시작했습니다. 말인즉슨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은퇴 이후에 여자 교장 선생님들하고 같이 스포츠 댄스를 배우려고 한다라는 겁니다. 아들이 대학 교수니까 살짝 눈치가 보여서 전화를 한 거죠. 저는 이제 당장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전화를 끊고 나서도 저는 조금 마음이 좀 무거웠던 게요. 스포츠 댄스 저도 10년 전에 조금 배워봤거든요. 근데 무슨 스텝이 그렇게 많고, 그죠? 그 다음에 이 순서라든지 이런 게 외우기가 너무 힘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혹시 저희 어머니께서 은퇴 이후에 착잡한 마음을 달래기 위해서 배우는 스포츠 댄스를 또 배우시다가 너무 힘들어서 중도에 포기하면 또 두 번 어떤 상처를 받게 되는 건 아닌가라는 어떤 걱정을 조금 했었습니다. 근데 웬걸요? 이거 완전한 기우였다라는 거죠. 저희 어머니 국제자격증까지 따시고요. 예. 그 다음에 이 스포츠 댄스를 다 하신 다음에 저한테 오히려 부탁까지 하신 겁니다. 복지관에 제가 알고 있는 노인복지관이 있으니까 노인복지관에 스포츠 댄스 강사로 좀 추천해달라는 거죠. 처음엔 제가 완강히 거부를 했지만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스포츠 댄스를 가르치는 40대 혹은 50대인 강사분과 저희 어머니가 나이 차가 있지만은 같은 어떤 동료잖아요. 60대 이상의 어떤 동료가 가르치는 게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알고 있는 이 지인 관장님들한테 이게 전화를 했습니다. 그 중에 한 복지관에서 오케이를 하신 거죠. 자, 저희 어머니 이제 거기서 복지관에서 이제 스포츠 댄스 강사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요. 전국의 노인복지관이 다 스포츠 댄스 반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전국 경연대회라는 걸 해요. 그래서 전국에서 각 팀들이 올라와서 스포츠 댄스 경연대회를 하는데요. 저희 어머님이 코치한, 이 가르친 그 스포츠 댄스 반이 처녀 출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랑프리는 아닙니다. 그 밑에 있는 금상을 받았습니다. 저희 어머니 그냥 너무 좋아하시는 거죠. 그 이후로도요, 저희 어머니는 계속 여기저기에서 스포츠 댄스와 관련된 그런 어떤 활동들을 많이 하시고요. 그 와중에 저희 어머니께서 이 불교 신자신데요. 이 스포츠 청소년 수련관을 위탁한 이 종교계, 불교 법인 쪽에 이 청소년 수련관의 부관장, 이 무임금이죠. 부관장으로 이제 부임하게 되셨어요. 근데 거기에서 부임을 하시면서도 거기에 스포츠 댄스를 가르치신 거죠. 그래서 실비로 아마 이 수강료를 받으신 모양이에요. 근데 그 수강료를 그대로 그러니까 불우시설에 또 기부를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주변에서 어휴, 초등학교 교장 선생님 출신의 스포츠 댄스 강사래. 그런데 불우이웃에 기부를 또 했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입소문이 나기 시작하면서 지역신문에 소개되기도 하고요. 그러다가 최종적으로는요, 여러분들 혹시 아실려나요? 그 아침마당이라고 TV 있잖아요. 그 TV에 출연까지 하셨습니다. 저희 어머니 나중에 제가 물어봤죠. 어머니, 초등학교 교장 선생님이 좋아요? 스포츠 댄스 코치가 좋아요? 저희 어머니는 0.5초 만에 대답을 하십니다. 아, 스포츠 댄스가 좋다. 왜요? 초등학교 교장 선생님은 명예가 있고 좋잖아요. 명예가 있고 다 좋지만 너무 사회적인 책임감 때문에 너무 무거웠어. 하지만 스포츠 댄스는 나도 건강해지고 하는 나도 너무나도 즐겁게 했단다. 그래서 나는 스포츠 댄스 강사가 훨씬 더 좋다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 이 사진 한번 보실까요? 여기 모자 쓰신 분이 저희 어머니이십니다. 사실 이전에 스포츠 댄스 하시기 전에 저희 어머니는요, 여러분들 혹시 그 코미디언 백금녀라고 아십니까? 되게 조금 뚱뚱한 그 여자 코미디언이 있었죠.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몸집이 좀 있으셨어요. 근데 스포츠 댄스를 하신 다음에는요, 오히려 탤런트 여운계라고 하시죠. 너무 날씬해지신 거죠. 건강을 찾으신 겁니다. 자, 밑에 있는 그림 한번 볼까요? 예, 이게 바로 아침마당에 출연한 그런 어떤 저희 어머니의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희 어머니의 제3기 인생은 오히려 2기 인생보다도 훨씬 더 다이내믹하고 훨씬 더 풍요롭게 살아간다고 느끼지 않으십니까? 자, 이제 저희 어머니 자랑은 이제 그만하고요. 저희 아버님 얘기를 또 잠깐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 아버님이 지금 현재 28년생이세요. 90이 훨씬 넘으셨죠. 저희 아버님 역시 고등학교 선생님으로 퇴직을 하셨습니다. 저희 아버님은 한 75세까지 사신다고 처음에 생각을 하셨나 봐요. 그 당시에 이제 평균 수명이 그러하니까요. 그래서 퇴직하신 다음에 물 좋은 데 가서 사우나 하시고요. 맛있다고 하는 곳 가서 또 친구들하고 또 어울려서 또 뭡니까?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시고요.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다니시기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점점 주변에서 보니까 친구들이 이제 떠나가기 시작을 하죠. 그리고 75세 정도면 이제 돌아가실 걸로 이제 생각을 하셨는데 오히려 더 이제 건강해지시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80이 되셨습니다. 저희 아버님이 어느 또 이제 저한테 전화를 하시는 겁니다. 용아, 예, 아버님. 디지털 카메라, 그 100만 원 넘는 거, 그거 좋은 걸로 하나 구입 한번 해봐라. 저는 제가 100만 원을 제 돈 들이고 주고 사야 된다라는 그런 어떤 부담감은 솔직히 없었습니다. 다만 아버님께서 왜 그러시지? 왜 갑자기 디지털 카메라를 구입하려고 하시지? 하는 또 의문이 들었죠. 근데 이제 아버님 그 다음 말씀이요. 아, 돈 걱정은 하지 마. 내가 돈 낼 테니까. 내 돈 들여야지 내가 더 열심히 할 거야. 뭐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뭐 마음속으로 아이고 뭐 thank you 고맙습니다. 뭐 그러고 이제 넘어갔죠. 그리고 실제로 디지털 카메라를 사드렸습니다.
그 다음부터는요, 저희 아버님 생활이 180도 달라지는 거죠. 이전에는요, 오라는 데 없죠. 어딜 가야 될지, 예, 갈 장소가 없는 거죠. 하지만 이제 카메라만 딱 메고 나면 이제 가는 곳이 그 목적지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집 앞에 있는 베란다에 뭐 꽃 찍어서 저한테 보내줘. 그 다음에 옛날 제가 살던 옛날 집 사진 찍어서 보내줘. 계절마다 바뀌면은 매화꽃 뭐 사진 찍어서 벚꽃 사진 찍어서 보내줘. 이제 아버님의 생활이 훨씬 더 다양해지신 거죠. 다만 저한테는 조금 부담스러운 게 저희 아버님이 이메일로 자꾸 이제 그 사진들을 보내고 하루에 막 20장씩 막 보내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일일이 다 답장을 다 해드렸어요. 아이고 이 사진 좋네요. 아이고 옛날 집 생각나네요. 근데 매일 그런 답장을 못 드리잖아요. 그래서 살짝 뭡니까? 예, 넘어갔더니 저희 아버님이 전화를 하더니 뭐 답장 안 보내네? 뭐 이런 식으로 또 섭섭함을 또 토로하시더라고요. 자, 어쨌든 간에 이제 그러면서 시간이 조금 지났습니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저희 아버님이 저기 좋은 소식 하나 알려줄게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네? 그랬더니 저희 아버님이 사실 6.25 참전용사인데요. 그래서 이제 국가보훈처하고 이제 계속 연락이 왔다 갔다 하나 봐요. 소식 같은 것도 듣고. 근데 국가보훈처에서 전국 대상으로 이제 사진 공모전을 개최를 했는데요. 저희 아버님이 그 사진 공모전에 장려상으로 선정이 되신 겁니다. 놀랍죠, 그죠? 예. 저희 아버님 그 장려상 받은 거 한번 사진 한번 구경 한번 해볼까요? 예, 이겁니다. 맨 위에 있는 사진입니다. 어때요? 좀 이렇게 이 기세, 그죠? 저 하늘을 치솟는 뭐 그런 어떤 기세 같은 것들이 느껴지죠, 그죠? 바로 밑에 있는 사진은요, 저희 아버님이 이 청계천에서 이제 수상하시는 모습들이고요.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사진은요, 저희 어머니와 저희 가족들이 아버님을 축하해주기 위해서 찍은 기념사진입니다. 자, 그런데 어느 날 그 명절날이에요. 이제 가족들이 다 모였어요. 뭐 도란도란 얘기를 하는데 제가 이제 아버지를 이제 부른 거죠. 아버지, 이거 좀 어떻게 해보시죠? 그랬더니 아버지가 벌컥, 아주 심하게 화를 내신 건 아니지만 벌컥 아버지라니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 내가 홍길동인가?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뭐 부르면 안 되나? 예? 내가 그랬더니 아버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아버지라니 작가님이라고 불러야지. 예, 작가님이라고 불러야지. 아버지라는 호칭을 거부하는 사진 작가님입니다. 저희 아버님이 저한테 디지털 카메라 사달라고 전화하신 이 연세가 몇 살이라고 말씀드렸나요? 나이 80입니다. 80에 디지털 카메라를 시작을 하셨어요. 그리고 끝내는 뭡니까? 이렇게 수상까지 하신 거죠.
지금 여러분들, 제 강의를 듣고 있는 여러분들은 혹시나 연세가 어떻게 되시나요? 혹은 나이 70인데 내가 이 나이에 뭘 하랴? 뭐 그런 생각을 혹시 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예. 우리 경상도 이 사투리로요, 애기를 얼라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죠? 예. 80 안 되신 분들, 저희 아버님 입장에서 보면은 얼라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나는 얼라하다, 나는 얼라하다 라는 이 주술을 스스로 걸어보십시오. 내 나이 지금 70대 중반이지만 나는 얼라다. 언제든지 새롭게 뭔가를 할 수 있다 라는 어떤 그런 주술을 여러분들이 조금 걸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요 그림 보십시오. 우리가 은퇴하다라는 말을 이 영어로 말하면 retire라는 말입니다. 근데 요걸 조금 이제 분리해 보면요. re라는 것은 다시라는 말이고요. 타이어는 예, 자동차 타이어. 예. 그래서 타이어를 다시 갈아 끼운다 라는 의미로 우리가 바꿔서 생각해 보자라는 거죠. 그래서 은퇴하다라는 말은 사라지는 retire 하는 것이 아니고 retire, 바퀴를 새로 갈아 끼고, 그죠? 인생의 새로운 어떤 여정으로 향해서 고고싱 하는 그런 어떤 의미로 우리는 retire. 그래서 은퇴 이후에 우리는 새로운 어떤 역할들을 가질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성공적으로 노년기를 살아가는 그런 어떤 방법 혹은 이 방향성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성공적 노후라는 어떤 이 외국의 어떤 그 이론이 있는데요. 성공적인 노년기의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는 뭐냐면 바로 인간관계와 생산적 활동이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생산적 활동이라는 건요, 이웃과 우리 사회를 위해서 기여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활동이 바로 이제 생산적 활동입니다. 여기에서 바로 생산적 활동은 곧 자원봉사의 다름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자원봉사는요, 개인적으로나 혹은 사회적으로 여러 가지 혜택을 줍니다. 여기 보시면요, 개인적인 어떤 측면에서 보면 내가 은퇴 이후에 상실했던 역할들을 다시 자원봉사자라는 어떤 역할로 보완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새로운 어떤 자원봉사 활동을 하면서 새로운 어떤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자원봉사를 했죠. 그러면 옛거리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가족들, 그게 이제 부인이든 남편이든 혹은 이 자녀들이든 간에 서로 간에 자원봉사와 관련된 얘기들을 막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뭡니까? 우리 어머니, 우리 할머니, 우리 할아버지, 좋은 일 하시네. 그죠? 예, 가족 간의 유대관계가 강화되는 그런 어떤 혜택도 있습니다. 그리고 자원봉사를 꾸준히 하게 되면요, 개인의 어떤 그 능력과 그 다음에 기술이 이제 강화되는 거죠.
그 다음에 자원봉사를 이제 지역사회 중심으로 만약에 하게 되면 지역사회에 대한 어떤 관심이나 이해가 증가됩니다. 즉, 안 보이던 것이 이제 보이게 되는 거죠. 심리적으로도요, 자원봉사를 하게 되면 이제 이전에 조금 외롭고 쓸쓸했던 것들이 훨씬 더 감소가 되겠죠. 그 다음에 자원봉사 활동을 통해서 내가 자원봉사 했을 때 그 대상자들이 나를 반겨주고요. 그 다음에 우리 사회에서 내가 또 필요하다라는 그런 어떤 생각들, 나 아직 살아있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이제 자기 유용성이거든요. 그래서 자기 유용감이 증가하게 되고요. 이걸 통해서 내가 상당히 긍정적인 자아 개념을 갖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쓸쓸한 어떤 노년기에 대해서 조금 더 당당하고, 그 다음에 삶의 만족도도 올라가는 아주 중요한, 이 견인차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자원봉사 활동이라는 겁니다. 신체적인 측면은 말할 것도 없죠. 우리가 자원봉사를 통해서 즐겁게 일을 하게 되면요, 정신적으로 힐링이 될 수밖에 없겠죠. 게다가 자원봉사 활동을 하기 위해서 여기저기 정기적으로 만약에 왔다 갔다 하게 되면요, 역시 신체적으로 건강이 증진될 수 있습니다. 노인자원봉사 활동의 사회적 차원에 대한 혜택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요, 우리가 은퇴했다고 해서, 노인이라고 해서 뭡니까? 우리가 아무 쓸모없는 그런 어떤 존재가 아니잖아요. 우리가 이때까지 쭉 살아왔던 경험들, 기술들, 경륜들, 이런 것들은 분명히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노인들의 유휴 인력을 우리가 자원봉사라는 활동을 통해서 다시 재활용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사회적인 입장에서는요, 상당히 중요한 어떤 이 인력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자원봉사 활동을 하게 되면 정신적으로나 신체적으로 이제 건강해지죠. 건강해지면 뭡니까? 병원 2번 갈 거 한 번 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국민 의료비가 이 절감이 되는 그런 어떤 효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자원봉사 활동 중에 또 많이 하는 거가 뭐냐면요, 이 젊은 애들, 이 청소년과 같이 함께하는 이 세대 교류 프로그램들을 많이 하거든요. 혹은 이 청소년을 대상으로 해서 전통문화 예술을 가르친다든지 뭐 이런 어떤 활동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세대 통합에도 상당히 큰 기여를 하게 되는 거죠. 이 세대 통합이라는 건 결국 크게 얘기하면 우리 한국 사회의 사회 통합에 또 다름 아니니까요. 게다가 우리 지역사회 쪽으로 안 보이는 것이 보이기 시작하고요. 관심을 갖기 시작하니까 아, 내가 우리 지역에 사는 거에 대한 어떤 이 소속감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 이것도 상당히 중요한 어떤 측면이에요. 예, 여러분들 이 사진 한번 보시죠. 하루 종일 무료하게 공원 벤치에서 다른 분들과 이렇게 잡담을 하면서 하루를 보내시겠습니까? 아니면 우리 이웃을 위해, 지역사회를 위해서 생산적 활동을 통해서요, 자신의 제3기 인생을 더욱더 풍요롭게, 또 왕성하게, 더욱더 길게 노년기의 삶을 보내시겠습니까? 여러분들 두 가지 기억해 주세요. 나는 얼라가, retire, 고고싱. 예, 바로 여러분들의 제3기 인생을 위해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